시작부터 흔들렸다. 팬들은 왜 이종범을 외면했는가? 전 2025년 9월 최강야구가 시즌2의 문을 열었지만 그 시작은 냉담했습니다. 91% 시청률은 팬들의 기대와는 너무나도 거리가 먼 수치였습니다. 이종범 감독, 그의 이름 석자는 원래 전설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팬들은 그를 배신자라고 부릅니다. 왜 이렇게까지 반응이 싸늘할까요? 단순한 코치직 사임 때문일까요? 아니면 단지 방송사와 제작진의 분열 때문일까요? 실상은 그보다 더 깊고 복잡한 감정의 뿌리가 있습니다. 팬들이 사랑했던 건 프로그램의 이름이 아닌 정신이었습니다. 패배하면 끝이라는 극한의 서사. 장시원 PD와 원년 멤버들이 함께 만든 절실한 야구. 그 진정성이 바로 최강야구의 정체성이었고 팬들의 감정은 그 진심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이야기가 통째로 바뀌었습니다. JTBC가 이름을 지키고 제작진은 영혼을 들고 나갔습니다. 팬들은 이종범 감독이 선택한 쪽이 껍데기라고 느꼈습니다. 진정성 없는 유니폼, 전문성 없는 캐스팅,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부재, 눈물의 사과조차 그들에게는 현실 회피처럼 들렸습니다. 진심이 아니라 정당화를 위한 퍼포먼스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종범 감독은 말했습니다. 욕먹어도 괜찮다. 하지만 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건 당신이 선택한 그곳에 없다. 무너진 신뢰의 구조, 최강야구 시청률 1%가 의미하는 것. 최강야구 시즌2의 시청률 1.491%. 이 수치는 단순한 저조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팬심이 얼마나 명확하게 이동했는가를 보여주는 냉정한 데이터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방송된 불꽃야구, 동시 접속자 21만 명, 11시간 만에 구독자 수보다 높은 조회수를 기록. TV에서 유튜브로, 브랜드에서 사람으로 시대의 무게중심이 이동한 겁니다. 이종범 감독과 JTBC는 이름과 채널이 팬심을 이끌 것이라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팬들은 그것보다 누가 함께하느냐를 선택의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팬들의 충성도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람에 있었던 거죠. 장시원 PD, 이대호, 박용택, 김태균. 이들은 프로가 아닌 진심으로 야구를 하던 사람들. 그리고 이제 불꽃야구라는 새 이름으로 다시 팬 앞에 섰습니다. 반면 최강야구는 이름은 같지만 영혼이 빠져나간 다른 무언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차이는 팬들 입장에서 결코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1%라는 숫자. 그건 단순히 재미가 없어서가 아닙니다. 그건 신뢰가 깨졌고 공감이 사라졌고 서사가 무너졌다는 증거입니다. 팬들은 냉정했습니다. 야구를 사랑하는 그들의 시간과 시선을 더 이상 껍데기에 쓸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선택했습니다. 채널이 아니라 정신을. 진정성이 사라진 포맷, 예능화된 야구에 대한 팬들의 거부감, 시청률 1%. 하지만 더 소름 돋는 건 그 수치보다 더 빠르게 식어버린 팬들의 감정입니다. 그 핵심에는 야구 자체에 대한 태도가 달라졌다는 점이 있습니다. 최강야구 시즌1 분명 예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엔 경쟁의 날카로움과 야구를 향한 진심이 살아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대호, 박용택, 정수빈 같은 선수들이 마치 자신의 마지막 무대인 것처럼 뛰었습니다. 땀과 눈물, 그리고 투혼이 스크린을 넘어 팬들에게 전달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새 시즌의 시작과 함께 프로의 긴장감은 눈에 띄게 사라졌고 예능적인 설정과 연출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감동 대신 설정, 승부 대신 장면, 야구 대신 스토리텔링. 팬들은 바로 이런 포맷의 변화에서 진짜 야구가 빠졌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감독 이종범의 선택과 태도가 있었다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종범 감독은 말합니다. 이 프로그램도 진심으로 야구하는 공간이다. 은퇴 선수지만 자부심이 있다. 하지만 팬들은 그것을 논리가 아닌 논점 회피로 받아들입니다. 진정성이란 보여주려는 노력 없이도 드러나는 것입니다. 시청자는 그것을 누구보다 빠르게 알아챕니다. 눈물의 사과는 진정성을 회복시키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정신이 빠진 껍데기를 포장하려는 시도처럼 보였을 뿐입니다. 그리고 팬들은 그 포장지를 찢어버렸습니다. 캐스팅의 미스와 관계의 단절, 사람이 빠진 최강야구. 한 프로그램이 살아남기 위해선 포맷과 연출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시청자 간의 정서적 유대감입니다. 하지만 최강야구는 그 유대를 스스로 끊어냈습니다. 장시원 PD가 떠났습니다. 원년 선수 대부분이 이탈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창구였던 콘텐츠도 사라졌습니다. 대신 들어온 건 프로 경험이 짧거나 팬들과의 서사가 전무한 새 얼굴들입니다. 새로운 인물들에 대한 소개도 없이 그저 야구를 한다는 이유만으로 등장했지만 팬들은 이들에게 감정을 이입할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캐스팅의 미스는 단순한 시청률 문제가 아닙니다. 브랜드 자체의 신뢰도 하락을 불러왔습니다. 그 결과 시청자들은 최강야구는 이제 내가 알던 그 프로그램이 아니다라고 단정 짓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공백을 불꽃야구가 메꿨습니다. 불꽃야구는 오히려 이탈한 팬들을 품어주었습니다. 익숙한 얼굴, 믿을 수 있는 연출, 그리고 무엇보다 기억의 서사가 이어졌습니다. 이 대조는 매우 뚜렷합니다. 한쪽은 새 출발을 외치며 기존 팬과의 연을 스스로 끊었고, 다른 한쪽은 기존 팬의 기억을 고스란히 품으며 같은 눈높이에서 시작했습니다.
결국 사람이 빠진 프로그램은 아무리 좋은 포맷을 갖춰도 팬의 마음을 붙잡을 수 없습니다. 최강야구는 야구가 아니라 팬과의 관계를 잃어버렸습니다. 그 대가는 생각보다 훨씬 냉정했고 숫자는 그 진실을 정확히 말해줍니다. 시청률 1%의 충격, 숫자가 말하는 진짜 민심 1.491%. 최강야구 새 시즌의 시청률입니다. 숫자는 때때로 말보다 강한 설득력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그 어떤 말보다도 무겁게 다가옵니다. 과연 이 숫자는 단지 콘텐츠가 재미없어서일까요? 예능 연출이 미숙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이 숫자는 팬들이 보이콧을 선택했다는 무언의 선언입니다. 시즌1에서 최강야구는 2.55%라는 준수한 시청률을 유지하며 야구 예능의 정점을 찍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과거의 절반도 못 미치는 수치. 같은 시간대 방송된 과거 예능 백투더그라운드의 첫 방송 시청률이 1.35%였다는 걸 감안하면 브랜드 파워가 완전히 소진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반대쪽은 어떨까요? 유튜브로 옮겨간 불꽃야구는 동시 접속자 21만 명, 조회수는 수십만 회를 가뿐히 돌파했습니다. TV 채널이라는 프리미엄 플랫폼을 버리고 유튜브라는 열린 공간으로 이동한 팬들, 그들의 선택이 바로 민심입니다. 그리고 이 숫자는 이종범 감독 개인에 대한 평판이 아니라 그가 선택한 방향에 대한 평가라는 점에서 더 뼈아픕니다. 한마디로 시청률 1%는 감독 이종범이 아닌 선택한 길의 실패를 의미하는 지표입니다. 그 길이 팬들의 감정성과 얼마나 어긋나 있었는지 이 숫자는 그대로 말해줍니다. 진심 없는 사과의 부작용. 왜 팬들은 더 차갑게 돌아섰는가? 이종범 감독은 눈물로 사과했습니다. 인터뷰에서 죄송하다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반응은 생각보다 훨씬 냉정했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진심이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사과는 결정 이후 결과를 보고 나온 말이었습니다. 팬들은 그것을 선택의 후폭풍을 최소화하기 위한 해명으로 느꼈습니다. 사과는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을 놓치면 진심은 왜곡되고 감정은 무뎌집니다. 더구나 이종범 감독은 감독직 자체가 목적이었다면 최강야구를 선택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조차 팬들에겐 모순으로 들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팬들은 그렇다면 왜 굳이 프로 시즌 중에 떠났나? 왜 원년 멤버들이 빠져나간 브랜드에 들어갔나? 라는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에 대해 명확한 설명 없이 눈물로 대체한 사과는 진정성을 회복하기엔 부족했습니다. 결국 팬들은 그 사과를 감동이 아닌 방거로 받아들였습니다. 이종범 감독의 눈물은 감정을 자극하기엔 너무 늦었고 논리를 설득하기엔 너무 약했습니다.
그리고 그 빈틈을 불꽃야구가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진심을 말하지 않아도 행동으로 보여준 원년 멤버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움직인 팬덤. 사과는 했지만 팬들의 마음은 이미 떠난 뒤였습니다. 그 차가운 이별을 숫자가, 댓글이, 커뮤니티가 날마다 증명하고 있습니다. 팬덤의 선택이 만든 진짜 승자, 불꽃야구가 얻은 모든 것. 결국 팬들은 이종범 감독이 아닌 장시원 PD와 원년 멤버들이 이끈 불꽃야구를 택했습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불꽃야구가 승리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진심이 통했기 때문입니다. 불꽃야구는 엄청난 예산도 없었고 화려한 방송국의 플랫폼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팬들은 그 약속을 지킨 사람들과 함께 이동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플랫폼의 전환이 아닙니다. 팬덤의 이탈이 아니라 이동이자 승리였습니다. JTBC와 최강야구가 갖고 있는 법적인 브랜드, 물리적인 인프라, 방송 권력이라는 기득권보다 불꽃야구가 가진 이야기, 진정성, 팀워크가 더 강력한 자산이라는 것을 팬들이 직접 증명해버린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이종범 감독이 지휘하는 최강야구는 이름을 가졌지만 정체성을 잃었습니다. 반면 불꽃야구는 이름은 바뀌었지만 정체성과 팬심, 그리고 미래를 손에 넣었습니다. 이 드라마의 진짜 승자는 시청률이 아니라 팬들의 마음을 얻은 쪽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이 시대 콘텐츠 생태계의 중요한 기준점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종범 감독 어디로 가야 하나? 지금 필요한 건 무엇인가? 지금 이종범 감독에게 가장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더 큰 무대, 더 자극적인 서사, 또 한 번의 사과일까요? 아닙니다. 그에게 필요한 건 팬심의 본질을 제대로 마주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는 야구에 대한 진심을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진심이 누구를 향하고 있었는지 팬들은 의문을 가졌습니다. 선택의 순간 그가 등 돌린 건 프로야구가 아니라 팬들과의 정서적 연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단절은 단순한 비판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지금 야구와 예능, 팬심과 브랜드 사이에서 길을 잃은 감독이 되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반전을 만들 수 있을까요? 가능은 합니다. 하지만 전제가 필요합니다. 그 첫 번째는 진짜 책임을 인정하는 것. 두 번째는 시청률이 아닌 팬들과의 정서적 복구를 최우선 과제로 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감독 이종범이 아닌 사람 이종범으로 돌아오는 것. 거기서부터 모든 서사는 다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최강야구는 이름만 남고 그 누구의 마음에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팬들은 묻고 있습니다. 당신의 야구는 누구를 위한 것이었습니까? 이제 그 질문에 대답해야 할 시간입니다.